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부 수학 일 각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각함수, 삼각비에 관련된 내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일단 그 내용을 하기 전에 우리가 각, angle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보이다, 보시다시피 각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저희가 각을 중일 때 기초 도형에서 배우셨는데 그때는 어떻게 배웠느냐? 예, 그냥 중학교 때는 이렇게 배우셨습니다. 두 직선이 만나, 이거 평면에서 만나겠죠? 두 직선이 만나 생기는 도형이라고 이렇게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만나게 되었을 때에 요렇게 생긴 이 도형 이름이 각, 그리고 요게 서로 맞꼭지각이 서로 이렇게 같다, 요만큼 이렇게 같다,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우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는 이 각의 종류를 예각, 그 다음엔 직각, 그 다음에는 둔각, 그 다음에는 평각, 요런 내용으로 배우셨어요. 약간 기억을 되살리자면 직각은 구십 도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각 R로 이렇게 표시하고요. 예각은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수, 제로는 각이 없는 거죠. 구십 도는 직각이니까 요 사이 각도, 요 사이 각도. 둔각은 구십 도 이상 백팔십 도 사이 각도. 그러니까 뭐 백 도라든지 백이십 도. 평각은 정확하게 쫙 펼쳐진 백팔십 도 혹은 이 각도 R 이렇게 표시하기도 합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각의 표시고요. 어, 이렇게 표시하게 되면 주로 삼백육십 도 법을 이용해서 각을 표시하죠. 그러나 고등학교 때는 달라진다는 뜻이 아니라 새롭게 하나 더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물체의, 물체의 이동 정도 혹은 나를 기준으로 물체의 위치 정보라고 보시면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미분 적분 때문에 솔직히 만들어진 거거든요. 자, 이렇게 가상의 선, 가로선과 세로선이 있다고 치고요. 여기에 이렇게 만나는 점에 여기에, 어, 어떤 물체의 기준 나, 그렇죠. 본인, 내가, 나가 여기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그러면 어떤 A란 물체가 이렇게 어, 일사분면에 이렇게 있으면 제가 이거를 어, 눈을 들어서 이쪽, 어, 뭐야, Y축 쪽이 정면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정면, 정면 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A는 오른쪽에 위가 되잖아요. 오른쪽에 위에 있다고 표시 가능하고, 어, 심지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A에서부터 나까지의 길이 뭐 small l을 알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small a가 기준선, 기준선 가로 열고 이제 시초선이라고 부르는데요. 기준선부터 요만큼 이동했어요 라고 불리우는 요걸 바로 우리가 각 세타, 이거 이름이 세타예요. 각 세타라고 이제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체가 여기서 이번에 여기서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만큼 움직였다. 그럼 이제 여기 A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길이, 길이는 똑같이 L이고, 그러면은 각도만 얘기해주면 A가 지금 나를 기준으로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체 이동 정도나 나를 기준으로 물체 위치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이제 학자들이 모여서 이제 정한 거죠. 저희가 이렇게 원이 있으면 원의 중심이 존재하고 반지름이 존재하잖아요. 이게 반지름 R 같은 경우. 그러면 여기 있던 물체가 여기 있던 물체가 원주를 따라서 막 뛰어갔어요. 막 뛰어갔는데 한, 한 요 정도 뛰어갔다고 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정확히 반지름 R만큼 갔어요. 그러면 이제, 이제 여기도 이렇게 반지름이 이렇게 있을 테니까 여기서 이만큼 움직였어요를 우리가 일 라디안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니까 각일. 아, 삼백육십 도에 익숙한 저희는 아 이게 그러니까 삼십 도인가 사십 도인가 사십오 도인가 이렇게 막 궁금해 할 텐데 그렇지 않고 하나의 새로운 단위를 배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움직인 호를 기준으로 각 부르기. 그래서 이 이름이 바로 호도법입니다. 호도법, 호도법, 호도법. 반지름만큼 움직인 호. 네. 지우고 움직인 호. 요것을 일, 기준 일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단위를 몇 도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라디안이라고 하는데 보통 각도에서 라디안은 단위를 생략하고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한 바퀴, 한 바퀴는 원주잖아요. 원주. 한 바퀴는 원주인데, 그럼 원주를 우리가 구하는 방법은 이 파이 알입니다. 지름 곱하기 파이가 원주거든요. 아, 혹시 잊어버렸을까봐 원주는 지름 곱하기 파이입니다. 그래서 반지름 기준 이 파이 알이 되는데, 그러면 이 파이 알은 반지름 기준 알보다 이 파이 배만큼 움직인 거잖아요. 이렇게 한 바퀴 빙글 돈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파이 라디안, 그러니까 이 파이 라디안이라고 불리우는 이것과 기존에 알고 있던 한 바퀴 삼백육십 도를 같다고 볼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네. 이 파이 라디안은 삼백육십 도랑 똑같아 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절반인 파이는 백팔십 도랑 같다라고, 이거는 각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파이는 삼 점 일사라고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뭐 삼 점 일사 어쩌고 저쩌고 다 알고 계실 텐데 지금 라디안이라는 각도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면 양변을 파이로 나누면 일 라디안은 파이분의 백팔십 도랑 같습니다. 뭐 이런 내용을 찾아낼 수가 있는데 이 파이가 삼백육십 도랑 똑같다는 이 사실을 잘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각도의 설명은 이게 끝인데요. 네.
다시 한번 설명을 잘 간략하게 하면 각, 새로운 그 각을, 각을 표시 읽는 방법이에요. 이미 우리가 뭐 사십오 도, 삼십 도 그러면 이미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사십오 도면 아, 요 정도 각이란 걸로 저희가 대충 감을 잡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아니고 물체 이동이나 물체가 어디 있는지, 그러니까 나를 기준으로 표시하고 싶을 때 사-, 사용하는 각의 표시가 있는데 그 각의 표시의 이름이 바로 호도법입니다. 원에서 반지름 R만큼 물체 A가 호를 따라 또 반지름만큼 움직였어요. 그때 생기는 각이 생-, 생길 텐데 그거를 일 라디안이라고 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 배 똑같으니까요. R분의 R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일 라디안이라고 표시를 하는 거고요. 그럼 한 바퀴 빙글 돌게 되면 그럼 원주인데 이 파이 R은 R, 반지름 R보다 이 파이 배만큼 움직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이 파이 라디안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미 삼백육십 도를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 이 파이 라디안과 삼백육십 도는 같은 거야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그 밑에 거는 양쪽을 이로 나누거나 파이는 백팔십 도랑 같대. 또 파이로 나누게 되면 일 라디안은 파이분의 백팔십이라고 표시할 수가 있어. 해서 이렇게 새롭게 등장하는 방법이 있어서 어, 이미 뭐 각을 알고 있는데 왜 또 삼백육십 도를 알고 있는데 왜 또 이런 걸 하지? 근데 이거는 미분 적분을 배우시게 되면 미분 적분 시에는 삼백육십 도로 표현하기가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호도법으로 새롭게 각 표시하는 방법을 배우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새로운 각의 표현 방법이 있구나. 중학교 때까지는 삼백육십 도로 표, 표현을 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호, 어, 반지름과 호의 비율로, 즉 움직인 호의 만큼 각을 표시하는 단위는 라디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구나 라고 이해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